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강민혁 원장입니다. 체형을 전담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유증은 어떤 걸까요?
여유증은 여성형 유방증의 준말입니다. 네, 말 그대로 남자인데 가슴 모양이 여성스럽게 보이는 거죠. 이게 대표적인 이게 이유가 남자인데 유선이 좀 비대되어 있는 걸 말해요. 원인은 다양히 있습니다. 뭐 약물이라든지 아니면 뭐 특별히 문제가 없는 사춘기 때 발달됐던 게 줄, 줄지 않아서 남았다든지 그런 경우를 말합니다.
여유증으로 원장님께 찾아오시는 비율은 얼마나 될까요?
요즘에 상당히 많아요. 식습관이 약간 서구화되고 이게 어떻게 보면 제일 많은 데가 미국 쪽이라 할 수 있어요. 비율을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하여튼 예전보다 훨씬 많은 건 맞아요.
여유증의 자가 진단 방법이 있을까요?
그냥 가슴이 나왔다고 해서 다 여유증은 아니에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선이 비대되어 있는 거를 진짜 여유증, 진성 여유증이라고 그러는데 그런 경우가 수술이 필요해요. 그냥 단순히 뚱뚱한 거라면 수술이 필요 없이 다이어트도 가능하겠죠. 자가 진단하는 방법이 제일 단순한 게 유선이 비대되어 있는 게 만져지는 경우가 있어요. 유선의 위치는 유두 아래쪽이에요. 그래서 유두 아래쪽에 이렇게 만졌을 때 통증을 느끼거나 약간 단단한 느낌이 있다면 조금 의심해 볼 수는 있어요. 근데 그게 절대적인 기준은 아니기 때문에 초음파로 사실은 검사해 봐야 되고 병원에 오셔야 돼요. 네.
여유증 헬스와 같이 비수술적인 방법으로 해결이 가능할까요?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진짜 여유증이 아닌 가성 여유증, 그냥 뚱뚱해서 생긴 거라면 진짜로 다이어트하고 운동하시면 들어갑니다. 근데 유선이 비대되어 있는 경우라면 오히려 살 빼시면 더 모양이 더 악화돼요. 왜냐면 유선이 더 드러나기 때문에 결국은 수술밖에 방법이 없어요.
다이어트를 받고 안 받고와 여유증 사수- 수술의 난이도 차이가 있을까요?
크게 차이는 없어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많이 뚱뚱하시면 유선만 제거하면 함몰이 되기 때문에 주변의 지방을 고르게 이렇게 좀 줄여주거든요. 그 보통은 이제 지방 흡입으로 줄여주는데 지방 흡입량이 많아지게 되기 때문에 수술이 조금 더 오래 걸릴 거고, 아무래도 지방 흡입이 많아지면 통증도 조금 더 느낄 거고 뭔가 수술이 더 길어지겠죠. 그래서 너무 고도비만 제외하고는 큰 차이는 없어요. 네네.
그러면 여유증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세요.
남자분들이다 보니까 뭐 저도 그렇고 저희 아들도 그렇고 이게 뭐 어떻게 보면은 병원에 방문한 것 자체, 여기 성형외과잖아요. 예, 그래서 더 이렇게 부끄러워하시고 뭐 그러신 분들 많은데 그러실 필요 없어요. 이거 수술도 되게 간단하고요. 교정하는 것도 쉽고 수술하고 나면 상당히 만족하는 수술이에요. 부담 갖지 마시고 상담 받아보시는 것도 제가 권해드리는 게 예, 그 내용입니다. 이상으로 여유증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